처음이니? 대박, 하네다 공항.
네, 처음 온 거가 처음
아, 이, 아, 일? 이 일차인가? 이 일차. 시작.
여기 노트북 친화적인 포켓몬들. 갤러리나 볼 수 있는 것 같은데.
의자 진짜 예쁘다. 이런 것도 너무 예뻐. 귀여운데? 신기한 동. 여기는 팔 층. 아무것도 없지만 그리고 철 의자가 있어요. 잘못 타서 다시 돌아가야 하는 중. <laughs> 뉴뉴뉴.
벌써부터 꽃이 피어버린 나무. 뒤로 보이는 도쿄 타워. 야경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여기는 시바공원. <laughs> 짠! 드디어 도착. 한 거의 한 시간 만에 도착했습니다. 야,
여기가 그랬어.
도착.
여기 레스토랑이 되게 많아. 덴푸라 레스토랑도 있고.
오. 라멘을 먹으러 왔습니다.
아, 맞아.
콜라멘입니다.
이거 찍어 먹는 거야.
오. 찍, 찍어 먹는 라멘? 오, 특이하군요. 오, 생각보다 엄청 큰 도쿄 타워. 특이한 빌딩. 노아의 방주 같은 건물. 뭔지 모를 모던한 건축물이 있어요. 이건 뭘까? 샤카덴? 어, 너무 예뻐. 어, 여기가 어디라고 했죠?
아자부다자이 힐즈, 아자부다이, 아자부다이 힐즈,
아자부다자이? 아자부다자이? 아자부, 뭐라고요? <laughs>
아자부다이 힐즈.
아자부다이 힐즈랍니다. 오, 정말 빌딩이 아주 큽니다. 좋네. 노지. 동그라미 아니고.
이게 창도 되게 특이하다.
돌들이 되게 하나하나를 만든 것 같은 느낌인데?
음,
신기하다.
음, 창 특이해.
어떤데? 안. 오! 에, 이상해.
음,
나 이거 괜찮은데? <laughs>
음, 괜찮다. 장난
음, 아, 나 이건 별로다. 냄새가 너무 좋다.
이거라고 합니다. 가격은? 아, 비싸다. 어, 그러네.
아, 저것도 하모니일 것 같아.
아, 그렇구나.
음,
뭔지 알지?
음, 이게 먹을 수도 있고. 이게
예쁘다. 카페를 왔습니다. 술. 내추럴 오렌지 물. 짬뽕과 콤부차 졌습니다. 이제 숙소로 갈 겁니다. 꼬고링. 안녕. 아자부다이? <laughs> 이름이 또 기억이 안 나지만 어쨌든 다시 올 날을 기약하며. 따라따란딴 <laughs> 따라라라라란. 네, 이렇게 도쿄 프린스였나요? 어디였죠? 여기 어, 더 프린스 있다. <laughs>
이것도 볼 수 있는데.
여기만 창문이. 아, 그러네?
ください。これじゃこ天って言います。で、この生姜ソースをつけて食べてくださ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
멸치 같은?
で、カツオの刺身はお醤油持ってきますので、ソイソース。で、こちらはぬた味噌っていう味噌があるので、これをつけてお召し上がりくださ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
가 있어서
오.
인도 카레 몇 번 더 먹어야겠네. <laughs>
음. 와라야.
앞에 간 다음에 어, 왼쪽.
여기 뭔가 초록색이 다른 무언가인 것 같아.
뭐냐 이거 이런 이런 색깔 나는 그 에너지 드링크 본 적 있는 것 같은데.
헬로키티.
아, 이거 술이야 이거.
아닌가요?
아구아, 아구아 스타일,
아, 아, 아.
바나나.
어, 그쪽이야. 아구아는 아니고 다른 거 있는데 그건 것 같아.
아, 비켜라, 비켜라. <laughs> 야경. 홀로 빛나는 도쿄 타워. 도쿄 스카이트리 왔습니다. 오, 높다. 엔에이치케이 캐릭터 샵. 제이굿즈. 다시 왔다. 아, 귀여운데? 이것도 귀엽다. 이게 뭐지, 근데? 아, 이거는 헤, 헤어밴드. 이것도 양치과 파네? <laughs> 되게 귀엽네. 오, 잘 나왔네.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어, 너무 왜 이렇게 작아갑지? <laughs> 진짜 웃기네. 어, 여기 되게 많네? 룩업, 룩업 하는 거. 그리고 굿즈가 아직 많이 남았나 보다. 헐, 키라링 레볼루션도 있는데. 어, 이거 한 개 살까? 이거 나 한국에서 봤거든. 근데 엄청 비싸서 못 샀었어. 안 샀었는데. 천칠백육십 엔인가?
음.
음. 이걸 한 개 사보겠다. 오, 여기도 있어. 음. 어, 이거 막 키라링 레볼루션. 어, 나 이거 한 개 사야겠다. 아, 이거 너무 귀엽다. <laughs> 미쳤다. 아, 이것도 한 개 살래. <laughs> 아, 이거 뭐야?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네 개 다 사고 싶다. <laughs> 아, 이것도 사고 싶었는데. 그치. 어, 이건 뭐야? 음파도 있네? 헐, 너무 귀여워. 미쳤어. 아, <laughs> 이것도 다 같이 사야지 세트 아니야, 그치? 천육백오십 엔이야, 하나에. <laughs> 아, 고민되는데 다 같이 사야지 그게 그거 아니야? 근데 란이 진짜 인기가 많긴 하고. 아, 근데 너무 애들이 약간 수가 조금 못생기게 나온 것 같긴 한데. 아, 너무 귀여운데? 잠깐만. 고민. 일단 얘 먼저 사야지. 루치아는 왜 없지, 근데? 루치아는, 루치아 없네. 너무 귀여운데, 진짜. 귀엽다. 이것도 하나 사야겠다. 있자. 히라링 레볼루션. 이것도 핀으로 나오는 건가 봐. 이것도 한 개 사봐야겠다. 아, 얘도 귀여운데. 이 정도 사면 되지 않을까? 아, 진짜 귀엽다. 아, 아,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 진짜 풀박 다 사고 싶네. 아니야, 절제해야 돼. 곱게도 사야겠다. 헐. 근데 진짜 비주얼이 대박이긴 하다. 아이스크림이야. 와, 대박. 맛있어 보이긴 하는데. 이치고 푸딩. 이치고 타르트? 대박이다. 하지만 뭔가 좀 양이 되게 많아 보이네. 짱샤. 굿즈가 이게 단가? 너무 슬프구만. 나리타 공항. 토토로.